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엔잡러 메리아빈입니다. 오늘은 공교롭게도 얼굴이 나올 수가 없게 되었어요. 제가 화면 녹화하면서 얼굴 녹화까지 해야 되는데 삼각대가 망가지는 바람에 화면 녹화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문의 많이 주셨던 카페이사 상품 등록하는 방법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요. 알려드리려고 나왔는데 아마 요건 유튜브 검색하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조금 더 진짜 필요한 정보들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이건 저희 사이트 페이지입니다. 카페이사에 회원가입하시고 관리자 로그인까지 들어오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이런 admin 페이지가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여기서 상품 등록도 하고 상품을 직접 판매할 수 있는 페이지가 카페이사 admin 페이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사이트에 지금 등록되어 있는 상품 오천오백사십사 개, 그 중에 품절된 거 빼고 판매하는 상품 삼천사백팔십구 개, 뭐 품절 상품, 이렇게 삭제 상품 이렇게 있고요. 지금 저희는 한국어 쇼핑몰이랑 영문몰 때문에 지금 판매 개수가 다르네요. 자, 일단 카페이사에 관리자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상품 관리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이 페이지가 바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우린 상품 등록을 할 거니까 왼쪽에 있는 메뉴 중에 상품 등록을 눌러주세요. 상품 등록에서도 또 상품 등록을 한 번 더 눌러줄게요. 상품 등록에 있는 상품 등록에 자, 들어오시면 이렇게 굉장히 많은 창이 뜹니다. 이거 다 언제 작성해? 이거 하나 업데이트하는데 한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간단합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지금 저는 한국어 쇼핑몰과 영문몰이 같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처음 업데이트, 딱 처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냥 요 전체라고만 체크가 되어 있거나 한국어 쇼핑몰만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상품을 업데이트하면은 바로 진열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진열도 전체 진열, 판매 상태도 당연히 전체 판매를 해야겠죠. 자, 다음에 우리가 만들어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자, 대분류 같은 경우엔 저희는 뭐 베스트 오십, new 오 퍼센트, outer top, 팬츠 등등 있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업데이트할 제품이 top이다. 그럼 top을 눌러주시고요. top을 누르면 우리가 또 만들어둔 중분류가 있겠죠. 중분류에서 티셔츠를 업데이트할 것이야. 그럼 티셔츠. 자, 여기 생긴 거 보이시죠? 이 부분을 추가합니다. 이걸 안 누르시면은 여기에 추가되지 않아요. 티셔츠를 업데이트 할 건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또 사이트 디자인을 구매하시면 저처럼 이런 게 많이 생깁니다. 이게 뭐냐면 사이트에 딱 처음 들어갔을 때 보여지는 음, 메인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 제 사진이네요. 이 부분에 노출이 되는 거죠. 어머, 컴퓨터가 너무 느려요. 자, 위클리 베스트 보시면 여기 위클리 베스트 탭 요런 거예요. 그리고 엠디 pick item, 요거 엠디 pick item 이 부분에 진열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고르는 건데, 자, 지금 업데이트 했으니까 저는 new에다가 진열을 할 거고요. 시즌 아이템은 어, 저희만 있는 걸 수도 있지만 일단 여기도 진열을 해볼게요. 그리고 당연히 모두에게 표시를 해야겠죠. 만약에 내가 우리 회원 중에는 뭐 브이브이아이피만 살 수 있는 제품을 팔 거야 라고 하시면 여기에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저는 모두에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기본 정보 보시면 간단합니다. 상품명을 입력하는 거예요. 고객님들이 보실 상품명이겠죠? 예를 들어 저는 베이직 루즈 티셔츠 세 컬러, 이게 컬러를 안 쓰시는 분도 있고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씁니다. 아무래도 쓰는 게 그냥 베이직 루즈, 어, 베이직 루즈 티셔츠 해놓고 팔면은 이 상품이 몇 컬러가 있는지 소비자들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삼 컬러까지 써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로 내리시면 안 되고요. 이 부분, 공급사 상품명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거래처에서 물건을 가져왔을 때 영수증, 즉 장기에 있는 상품명이에요. 이거 고객님들께서 보는 거 아니야 하시겠지만 이 부분은 고객님들께서 보이는 부분이 아니라 우리가 거래처에 사입할 때 보기 편하기 위해서 작성을 하는 부분입니다. 처음 우리는 베이직 루즈 티셔츠라고 가져, 아, 우리는 베이직 루즈 티셔츠라고 업데이트를 할 거지만 거래처에서 있는 장기는 뭐 러블리 티셔츠일 수도 있어요. 이걸 같이 여기다가 똑같은 거를 입력을 하셔도 되긴 하는데 다른 쇼핑몰에도 그렇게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만의 이름으로 지은 거고요. 이거는 장기, 즉 영수증에 있는 이름 그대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밑에 부분은 굳이 작성을 안 하셔도 되고요. 아, 이거, 이 부분은 또 뭐냐 하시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딱 들어왔을 때 저희 쇼핑몰은 없어요. 근데 다른 쇼핑몰도 보면은 이렇게 상품명, 럭비 크롭 티셔츠 밑에 여기 줄줄줄줄 설명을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딱 설명이 보여. 뭐 어쩌고저쩌고 크롭이고 뭐 배색이고 이런 거 설명 쓰시는 분들 있죠? 그 부분은 상품 간략 설명에다가 쓰거나 요약 설명에다가 쓰시면 되는데, 이거는 구매하신 디자인 회사에서 저희는 간략 설명에 쓰는 디자인입니다 하면 간략 설명에 쓰시고요. 요약 설명에 쓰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졌다 그러면 여기다 쓰시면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간략 설명이 이 밖에 보여지는 거고요. 요약 설명은 상품을 눌렀을 때 보여지는 겁니다. 똑같은 걸 쓰셔도 무관합니다. 어, 숨이 너무 차네요. 오늘은 스피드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녹화하고 있는 시간이 보시다시피 오후 열한 시 십육 분이기 때문에 퇴근을 하고 싶어서요. 자, 그리고 이제 사진을 넣을 건데요. 이 에디봇으로 작성과 직접, 직접 작성이 있습니다. 에디봇으로 작성하는 건 저희 사이트에 들어가는 디자인은 모두 에디봇으로 만들어진 상세 페이지고요. 보시면은 그냥 어휴, 사진 왜 이렇게 크게 나왔지? 아, 로딩 중이네요. 자, 보시면은 그냥 사이트가 이렇게 뚜루루룩 있고 똑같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상세 페이지. 대신에 에디봇은 이거를 제공을 해줍니다. 이 템플릿. 옛날엔 이걸 모두 만들었어야 됐어요. 디자인 회사에서 구매를 하거나. 대신에 에디봇을 사용하면 이 템플릿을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요런 그냥 간단합니다. 따라오세요. 자, 에디봇으로 작성을 눌러주세요. 만약에 나는 에디봇 말고 내가 직접 만든 상세 페이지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직접 작성해서 해주셔야 되고요. 저처럼 그냥 간단하게 이 템플릿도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에디봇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딱 보시면은 제공 템플릿 중에서 그냥 빈 캔버스에서 내 맘대로 하는 사용자, 사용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돼요. 블로그 같죠? 조그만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사진과 텍스트, 레이아웃 등등, 어, 유튜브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린 사진부터 넣을 예정입니다. 사진을 들어가셔서 내 컴퓨터에 있는 사진을 가져올 거예요. 저는 어떤 사진을 가져올 거냐면, 음, 이런 거밖에 없지만 일단 이게 다 피팅 컷이라고 해볼게요. 이게 전부 피팅 컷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상품을 자동으로 분류를 해서 가져옵니다. 이 퍼센테이지가 컴퓨터가 느리면 느릴수록 저처럼 느려지지만 빠른 컴퓨터 쓰시는 분들은 정말 빠르게 들어갈 거예요. 그럼 사진이 자동으로 들어가졌어요. 너무 좋지 않나요? 내가 원하는 피팅 컷과 의류 사진을 그냥 넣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밑에다 컬러를 쓰고 싶으시다 하시면 여기 대충 누르고 텍스트, 그냥 원하시는 텍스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짠! 사진 간격이 조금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 더 늘려주셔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상품 상세는 어디서 적는 거죠? 하시는데 맨 밑으로 한 다음에 이 부분, 이 줄자처럼 생긴 게 상품 정보입니다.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짠! 이게 티셔츠라고 했기 때문에 티셔츠라는 템플릿이 나온 거예요. 만약에 가디건으로 했으면은 가디건이라는 템플릿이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바지를 하셨다면 바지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전 티셔츠이기 때문에 티셔츠라고 써볼게요. 그리고 와, 이렇게 많은 사이즈 우리가 팔 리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티셔츠는 프리 다 지워주시고 이 부분에 직접 재신 사이즈를 재면, 아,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아무리 일일 리는 없겠지만 그냥 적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계절감 등등 이것도 자동으로 제공을 해주는 건데 이 중에서 원하시는 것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뭐 봄, 여름, 그리고 루즈 핏, 신축성도 좋고 얇고 안감 없고 비침 없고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냥 밑으로 내리시면은 이제 소재, 세탁 방법 등 다양한 걸 작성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소재는 당연히 적, 정확하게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세탁 방법 또한 고객님들께 컴플레인이 걸리지 않도록 최대한 마음에 드는 거 골라주시고 이 부분 작성하셔도 되지만 저희는 굳이 하지 않습니다. 원산지도 무조건 중국이면 중국이다, 대한민국이면 대한민국이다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부분 에이에스 정보 및 담당자, 저희는 클로젯미 고객센터로 되어 있지만 이 부분 무조건 작성을 해주셔야 전자상거래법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편집 완료를 누르시면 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 다음에 혹시 내가 조금 더 다양한 레이아웃을 사용하고 싶어 하시면은 이 프레임을 눌러서 원하는 레이아웃을 넣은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있는 거를 마우스로 눌러서 여기다 쭉 끌어오면은 이렇게 들어가요. 이 부분에 원하는 사진을 넣게 됩니다. 아이고, 잘못 눌렀어. <laughs> 이 부분에 원하는 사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사진은 아까 이미지에 가서 이렇게 끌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짠! 너무 편하지 않습니까? 요렇게. 그리고 완료! 그러면 조금 걸리지만 이 상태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딱 들어가게 되고요. 나중에 수정을 할 일이 생겼다 하시면 이 수정하기 버튼으로 다시 에디봇에 들어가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밑으로 조금 내리시면 이 부분 판매 정보 가장 중요한 페이지죠. 자, 공급가 같은 경우에는 내가 거래처에서 가져온 원가, 즉 장기 영수증에 있는 가격을 뜻합니다. 원가가 만 원일 경우에 만 원을 작성해 주시고요. 판매가 계산해서 이제 마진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음, 원하시는 만큼 하시면 되는데 보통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보기 때문에 칠십으로 설정을 해두었고요. 여기서 그냥 마진율 칠십을, 어, 육십으로 해볼게요. 육십을 작성하시고 판매가 적용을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판매가 책정이 됩니다. 어, 만약에 여기서 나는 좀 더 할인하고 싶어 하시면 그냥 가격을 이렇게 깎으시면 돼요. 올리셔도 되고요.
이 부분은 그냥 살짝 보시면 구매 제한을 건다든가 주문 수량 제한을 건다 이런 거 있는데, 혹시 내가 구매 제한을 걸거나 주문 수량에 제한을 걸어야 된다 하시면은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밑으로 쭉쭉쭉 내려주시고 옵션 재고 설정. 자, 옵션은 당연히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옵션 사용함 누르시고요. 이게 뭐가 다르냐면 조합 일체 선택형 같은 경우에는 음, 옵션이 이렇게 보여져요. 어떻게 보여지냐면 어, 어디서 보여드릴까요? 자, 대충 여기다 작성해 볼게요. 조합 일체 선택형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뭐 블랙 S, 블랙 M 이렇게 한꺼번에 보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스크롤이 생깁니다. 그리고 조합 분리 선택형은 이제 뭐 블랙 하나를 먼저 고르고 밑으로 내리면 사이즈에서 뭐 사이즈를 고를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고요. 둘 중에서 고르시면 되는데 저는 조합 분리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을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옵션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select box로 할 수도 있고 미리 보기 또는 텍스트 버튼, 라디오 버튼도 있는데 select box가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박스 형태의 옵션이고요. 미리 보기는 컬러 칩으로 선택을 할 수 있는 옵션이에요. 저희 사이트가 그걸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됩니다. 컬러 칩을 누르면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컬러 칩으로 하실 거면 여기다가 이렇게 색상 그리고 뭐 블랙, 화이트, 레드 컬러 생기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카페이사에서 지원해주는 자동 컬러 칩이고요. 만약에 레드가 혹시 이 레드가 아니야 하면 그냥 눌러서 원하시는 레드에 맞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핑크도 연핑크가 아닐 경우에는 뭐 요렇게. 그리고 이 부분은 사이즈. 사이즈가 없다 하시면 그냥 마이너스 하시면 되고요. 사이즈가 있다 하시면 플러스로 텍스트 버튼. 사이즈는 미리 볼 수 없으니까요. 사이즈, 뭐 스몰, 미디움. 여기 보면은 엔터나 탭키를 이용해서 연속으로 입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냥 치고 누르고 치고 누르고 하면 이렇게 옵션이 등록이 돼요. 다음에 꼭 필요한 거는 모든 옵션 품목 추가. 이걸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짠! 그럼 옵션이 자동으로 생겼어요. 이거 잘 보시면은 뭐 추가 금액, 블랙 S는 뭐 천 원이 더 붙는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는 재고 수량을 입력하고 싶을 경우에는 여기다가 재고 수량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다면 밑으로 이미지 등록, 대표 이미지를 등록하는 건데 저는 이게, 이게 사이트 디자인마다 달라요. 저희 대표 이미지 보시면은 길죠. 대신에 이게 뭐 정사각형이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구매하신 후에 꼭 대표 이미지 사이즈 규격을 받으셔서 그거에 맞게 포토샵으로 페이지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런 상세 페이지나 메인 사진 만드는 건 제가 포토샵으로 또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자, 대표 이미지 등록을 누르실 경우에는 한 번에 등록을 할 수 있고요. 미리 만들어둔 대표 이미지를 넣겠습니다. 짠! 들어갔죠? 그 다음에 제작 정보, 이 부분 공급사나 뭐 등등 선택할 수 있는데, 우리가 사입할 때 이 뭐 베이직 루즈 티셔츠가 러블리 티셔츠인 건 알겠는데 어디에서 파는 건가, 이걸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의류가 점점 많아지면. 그때 여기다 등록을 해주시면은 주문을 넣을 때 조금 편리하기 때문에 저희도 하고 있고, 여기다 지금 처음에 운영을 하시면 공급사가 당연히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록을 하셔서 원하시는 데를 눌러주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저희 거래처가 오픈되긴 하는데 모자이크를 해야겠죠? 자, 보시면 뭐 디오트 일 층 에이치 십 뭐 메리메리, 여기다 등록을 누르시면은 공급사가 등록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업데이트 하실 때 찾아서 여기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쭉쭉 내려서 그냥 상품 등록만 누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업 속도가 조금 빠르다 보니까 상품 하나 등록하는데 뭐 오래 걸려야 십 분 정도 걸리긴 해요. 컴퓨터가 많이 느려져가지고. 처음 등록하시는 분들은 한 번 등록하는데 뭐 삼십 분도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우선은 요거를 계속 연습을 하면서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많은 상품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쇼핑몰에 이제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다음 영상에는 간단하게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법이나 메인 사진 만드는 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부자 되세요.